이제 임명장을 수여하겠습니다. 국민 임명장, 대한민국 제21대 대통령 이재명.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책임지는 나라, 미래 산업을 이끌어 경제적으로 더욱 성장하며 모두가 함께 행복한 나라. 김구의 소원대로 세계를 선도하는 문화 강국으로 민족의 역사가 다시는 퇴행치 않고 평화와 번영의 길로 나아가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 드립니다. 2025년 8월 15일 대한민국 국민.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네, 영부인께도 축하의 꽃다발 전해드렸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 부탁드립니다. 대통령께서 국민의 임명장을 받으셨습니다. 자, 이제 네, 한번 보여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임명장을 놓으시겠습니다. 네, 뒤를 돌아 임명장을 놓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께서 직접 완성을 지어 주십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온 국민들의 마음을 담은 빛의 임명장이 완성됐습니다. 자, 여러분, 국민 주권 대한민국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자, 이제 국민으로부터 임명받은 대한민국 제21대 이재명 대통령께서 감사 인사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빼앗긴 국민 주권의 빛을 되찾은 80주년 광복절, 국민의 간절한 소망이 담긴 임명장을 건네받아 한없이 영광스럽고 또 한없이 큰 책임감을 느낍니다. 지난 겨울 광장을 뜨겁게 수놓은 오색빛 외침이 그랬던 것처럼 오늘 이 자리에 5200만 국민 저마다의 희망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각각의 꿈이 미래를 향해 유난히 반짝거리고 있지만 우리 모두에게 절박한 공통의 목표는 분명합니다. 더 나은 나라를 만들어 달라는 것이자 꿈과 희망이 넘치는 국민 행복 시대를 열어 달라는 것입니다. 80년 전 1945년 8월 15일 희망의 함성과 함께 태어난 광복둥이가 조국의 성장을 온몸으로 지켜본 80 어르신이 되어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1950년 전쟁의 포화를 겪으며 흥남철수 수송선에서 태어난 소중한 생명들이 어느새 74살의 백발이 되어 누구도 흔들 수 없는 강한 나라 대한민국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독립과 호국의 전장에서 목숨을 바쳐 나라를 지켜낸 여러분, 이역만리 타국에서 흘린 땀으로 근대화를 일궈낸 여러분 덕분에 세계 10위 경제 강국 대한민국이 존재합니다. 4.19 혁명부터 5.18 민주화운동 6월 항쟁을 거쳐 촛불혁명과 빛의 혁명에 이르기까지 나라의 국난이 닥칠 때마다 가장 밝은 것을 손에 쥔 채 어둠을 물리친 여러분이 있었기에 피로 일군 민주주의가 다시 숨을 쉴 수 있었습니다. 강산이 8번 바뀌는 기나긴 세월 동안 우리 대한민국에는 고난과 시련이 좀처럼 멈출 줄 몰랐지만 우리 국민은 언제나 굳건히 일어났습니다. 과거를 지켜냈고 현재를 구했으며 미래를 열어갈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삶이 바로 우리 대한민국의 현대사 그 자체입니다. 우리의 피, 땀, 눈물이 닿았던 그 많은 자리들마다 평화와 인권, 자유와 연대의 새 생명들이 솟아났고 칠흑 같은 절망과 위기를 변화와 기회의 역사로 바꿔냈습니다. 위대한 80년 현대사가 증명하듯 대한민국 국력의 원천은 언제나 국민이었습니다. 지금까지 그랬듯 국민주권 정부는 국정 운영의 철학과 비전의 중심에 언제나 국력의 원천인 국민을 둘 것입니다.
국민의 역량이 곧 나라의 역량입니다. 국민이 잘 사는 것이 대한민국이 잘 사는 길입니다. 국민의 잠재력과 역량을 키우는 일이 국가 발전의 원동력이 되고 5,200만 국민 한 명 한 명이 행복한 만큼 국력이 커지고 그 국력을 모든 국민이 함께 누리는 국민이 주인인 나라 대한민국. 우리가 상상하고 꿈꿀 그 모든 미래의 중심에 위대한 대한 국민들이 계실 것입니다. 정든 학교가 없어지지 않겠으면 좋겠다는 아이들의 바람, 우리 마을이 아이들로 넘쳐나면 좋겠다는 어르신들의 소망, 이 모든 국민의 간절한 소망을 무겁게 받아 안고 모두가 함께 행복한 대한민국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전쟁 없이 걱정 없이 살고 싶다는 파주 대성동 자유의 마을 주민들의 간절한 염원이 더 이상 억울한 죽음은 있어서는 안 된다는 참사 유가족들의 눈물을 씻어내고 평화롭고 안전한 나라로 피어날 수 있도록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높은 문화의 힘을 갈망하던 선열들의 벅찬 꿈은 이 자리에 오신 문화인들과 스포츠 꿈나무들의 땀과 노력이 있기에 이제 더 이상 꿈이 아닌 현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 꿈에 날개를 달아드리겠습니다. 도전에 응전하며 위기를 기회로 바꿔낼 우리 기업인들이 자유롭게 성장하여 세계 시장을 무대로 당당히 경쟁할 수 있도록 나라의 미래를 준비하는 과학기술인들이 오직 혁신에만 몰두할 수 있도록 든든하게 뒷받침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 우리 앞에 놓인 역경은 전례 없이 험난하지만 우리가 그동안 이겨낸 수많은 역경들에 비하면 결코 이겨내지 못할 난관이 아닙니다.
하나된 힘으로 지금의 위기를 이겨내고 더 영광스러운 조국을 더 빛나게 반드시 물려줍시다. 지금 이 자리에서 국민으로부터 임명받은 제21대 대한민국 대통령 이재명은 대한민국 주권자의 충직한 일꾼으로서 오직 국민만 믿고 국민이 주인인 나라, 모두가 행복한 대한민국을 향해 힘껏 성큼성큼 걸어 나아가겠습니다. 위대한 우리 대한국민께서 다시 세워주신 나라, 대한민국 대통령으로 임명된 것이 한없이 자랑스럽습니다. 이 자랑스러움을 국민의 기쁨과 행복으로 반드시 돌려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국민들의 임명장을 수여한 이재명 대통령께서 굳은 약속이 담긴 감사 인사 말씀 전해주셨습니다.